국부천대가 구현된다. 호이사 동아시아 디엘씨 첫 번째 패치 일지 공개. 다양한 요소에서 호평을 받은 만큼 비판을 받은 동아시아 디엘씨의 첫 번째 패치 노트가 공개되었습니다. 비록 석탄에 대한 패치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지만 개발진들은 소소한 버그부터 컨텐츠, 밸런스까지 다양한 부분에 대해 패치를 진행했습니다. 우선 밸런스 부분에서는 중국과 일본 그리고 필리핀 루트에서 여러 조정이 이루어졌습니다. 장제스와 왕징웨이가 받던 항복 한개 보너스가 조정되었으며 중국 일부 주의 인구 밀집 시골 지역 모디파이어가 추가되었습니다. 일본은 기습 침공 국민정신을 통해 얻는 숙련도 획득에 대해 디버프를 받았으며 일본의 칠천칠십오 알루미늄 합금 중점은 오사카에 실제 알루미늄 자원을 제공하는 형태로 바뀌었고 신형 전투기 개발 포커스는 경전투기 성능 및 선행연구 페널티에 대해 더 큰 보너스를 제공합니다. 필리핀의 경우 항복 시 중점 트리의 조정이 이루어지며 저항 목표를 감소시키되 주둔군에 대한 피해가 증가하도록 조정이 이루어졌으며 필리핀이 맥아더 독재 루트를 탈 경우 전쟁 발생 시 갑자기 미국으로 돌아가는 문제가 발생했었는데 이제는 미국과 전쟁이 나더라도 필리핀 쪽에 그대로 남도록 바뀌었습니다. 여러 팩션 목표도 대대적으로 손질되었습니다. 군용 기반시설 건설 세력 목표의 달성 조건이 완화되었으며 소련의 세력 목표인 붉은 군대 확충은 병력 요구량이 줄어들고 보상이 강화되었으며 동유럽 안보 세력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조건에 포함되는 종속국 리스트들이 늘어났습니다. 추축국의 독일주 통일 세력 목표는 달성 시 세력 우선권 포인트를 얻을 수 있게 되었으며 기타 세력 목표에 대한 보상도 상향되어 이전보다 가치가 커졌으며 또한 국공합작 세력 진행도의 수치가 낮을수록 핵심 영토 방어 보너스가 더 높아지는 새로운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민주중국 루트에서는 제약이 많던 저울 기울이기 중점의 대체 조건이 생기고 자유에 대해 옹호 중점은 영구 슬롯을 제공하는 강력한 포커스로 변경되었습니다. 후젠에는 텅스텐 열다섯 개가 추가되었으며 중국의 비효율적 경제 국민정신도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에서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로 완화되었고 타이위안의 지도상 위치와 산서군벌의 방어 시설 위치가 재조정되었습니다. 잠수함 항공 관련 여러 기술의 연도가 재정렬되었으며 해군 및 세력 관련 유아이가 개선되어 편의성 역시 증대되었습니다. 일본이 만든 중국 괴뢰국이 있다면 평화협정 이후 자동적으로 왕징웨이 정권에 병합되도록 수정되었고 에이아이가 자신의 함대 기지를 선택하는 과정 및 목표 선정이 더 합리적으로 바뀌어 의미 없는 지역을 떠돌거나 전혀 중요하지 않은 해역의 함대를 낭비하는 상황이 줄었고 이에 따라 주요 열강의 해전 양상이 실제 역사처럼 더 치열해지도록 만들었습니다. 수송선 습격 메커니즘을 변경하여 전 지역을 애매하게 지키려다가 아무것도 못하는 문제를 해결했습니다. 신규 들크를 출시하면 버그를 함께 제공하는 회사인 만큼 버그 픽스의 내용은 굉장히 방대합니다. 워낙 분량이 상당히 많기에 자세한 것은 패치 일지를 직접 읽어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만 구체적으로 알아보자면 필리핀이 독립전쟁을 일으킬 시 미국이 즉시 평화로 끝내는 버그, 일본이 소련과의 국경 분쟁 시 승리할 경우 오히려 불이익을 받는 상황을 해결했습니다. 중국의 경우 공장 대피 결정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중국 군벌 자치도 감소 결정이 중복으로 뜨던 문제, 군벌이 국공합작에 가입하기도 전에 항복해버리는 케이스, 중국 통일전선 초대 수락 여부 등과 관련된 문제 등도 해결되었습니다.
중국이 봉건제 규탄 중점을 찍은 이후 장제스가 사망할 때 송메이링이 정상적으로 지도자 지위를 승계하도록 이벤트 체인이 재정비되었으며 마지막으로는 이벤트 체인을 통해 국민당 정권이 국부천대를 할 수 있도록 하는 중점 트리가 추가되었습니다. 이렇게 이번 호이사 동아시아 디엘씨 첫 번째 패치 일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패러독스가 패러독스했다는 느낌을 강하게 받았으며 석탄 문제의 경우 언급은 하였으나 이번 패치에서 제외된 점으로 보아 개발진이 그 방향성에 대해 아직 고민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세력 목표에 따른 보상이 강력해짐에 따라 세력의 특색이 강화될 것으로 보입니다.